세 부류의 교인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부류는 교회만 다니는 사람입니다. 꾸준히 교회는 출석하지만 별 의미는 없습니다. 집에 와서 밥 먹고 잠자고 다시 일하러 가는 사람처럼 교회 와서도 잠시 위로받고 쉬었다가 갑니다. 그도 아니면 잠만 자고 갑니다. 예수가 누구이고 그분이 이 세상을 향해 어떤 계획을 세우고 계시며 나 자신을 향해서 어떤 뜻을 갖고 계시는지 모릅니다. 두 번째 부류는 예수를 만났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분들 역시 별로 큰 변화는 없습니다. 자기는 예수를 믿는다고 생각하고 신앙 고백도 합니다. 성경 지식도 꽤 있어서 기독교가 뭔지 물어보면 답도 잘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인격이나 삶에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스스로 생각해도 예수 모르는 사람과 별반 다른 게 없습니다. 세월이 지날수록 3년 전, 5년 전 내 모습과 지금의 내 모습에 별 차이가 없으니까 나는 늘 왜 똑같지? 라는 질문을 합니다. 세 번째 부류는 예수를 믿어서 변하는 사람입니다. 어떤 분들은 예수를 만나지 않았다면 내 인생 어떻게 됐을까 하는 생각을 하며 구원의 감격을 잊지 않습니다. 이들은 자기가 변화되고 있음을 느낍니다. 워낙 이기적이어서 자기 자신만 알던 사람이 점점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심지어 관심을 갖기까지 합니다. 열등감에 빠져서 늘 타인과 자신을 비교했던 사람이 이제는 있는 그대로 자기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으로 바뀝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변화는 지루하고 졸렸던 예배가 사라지고 어느 순간부터 예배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단둘이 있는 기도의 순간이 너무나 소중해서 어떤 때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보내기 위해 조용한 골방을 찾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 어떠십니까? 나는 교회만 다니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예수를 만났다고 말하지만 아무런 변화가 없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예수를 믿어서 변화된 사람입니까? 이 질문 앞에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고백하실 겁니다. 왜 나는 늘 이대로일까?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왜 내 삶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 걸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을 만나면 변합니다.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변합니다. 학창 시절에는 어떤 친구를 만나느냐, 그리고 어떤 선생님을 만나느냐, 또 어떤 멘토를 만나느냐에 따라 내 인생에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 누구를 만나도 특별히 변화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그것은 내가 누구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내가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다 할 수 있고 나는 다 안다는 생각에 빠져 있는 사람은 누구를 만나고 어떤 경험을 해도 바뀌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11월 한 달 동안 왜 예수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은 왜 나에게 필요한가? 그리고 예수님을 왜 전해야 하는가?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2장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첫 번째 기적 사건입니다. 첫 번째 기적 사건. 그 기적 사건의 내용이 뭔가? 오늘 말씀 1절부터 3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흘째 되는 날에 갈릴리 가나에 혼인잔치가 있었다. 예수의 어머니가 거기에 계셨고 예수와 그의 제자들도 그 잔치에 초대를 받았다. 그런데 포도주가 떨어지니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말하기를 "포도주가 떨어졌다" 하였다.
예수님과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갈릴리 가나라는 동네에 어느 혼인잔치에 가셨습니다. 그런데 당시 유대 사회의 이 잔치집이라면 빠지지 말고 반드시 있어야 할 그 포도주가 떨어진 겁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뭐 포도주가 떨어진 게 뭐 그렇게 중요하냐라고 할지 모르지만 당시 이 포도주는 유대인들의 잔치집에서는 반드시 있어야 할 필수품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포도주는 기쁨을 상징했습니다. 그래서 이 포도주가 없는 결혼식은 상상할 수조차 없는 그런 시대 배경인데, 그런 시대 속에 결혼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진 겁니다. 이겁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셔야 했는가? 그리고 우리에게 왜 예수님이 필요한가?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지니. 포도주가 떨어지니입니다. 다시 말하면 당연히 있어야 할 것이 없는 겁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결혼식은 일주일을 넘게 했다고 하는데, 그러면 당연히 이 포도주부터 가장 기본으로 아주 넉넉하게 충분하게 준비하지 않았겠습니까? 왜냐하면 축제라면 포도주는 빠질 수 없는 거니까, 다 아는 사실이니까 누가 포도주가 떨어질 거라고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그런데 포도주가 떨어지는 겁니다. 오늘 우리 삶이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언제 제일 크게 낙심하고 절망하는가? 남들보다 더 많이 가지지 못해서 아닙니다. 또 남들보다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지 못해서 아닙니다. 우리가 가장 낙심하고 절망하는 건 당연히 있어야 할 것이 없을 때, 당연히 있을 줄 알았던 것들이 사라졌을 때 우리는 가장 낙심하고 절망합니다. 나는 다른 것보다 건강엔 자신 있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건강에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이 사람만큼은 언제나 내 편인 줄 알았는데 그 사람과 갈등이 시작됩니다. 직장도 내가 그만두지 않는 한 나는 이 직장 계속 다닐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도 모아둔 돈이 있으니까 안정적으로 잘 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뜻하지 않은 사고를 만나서 모든 걸 잃어버렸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신랑 신부가 그리고 결혼식을 준비했던 사람들이 일부러 포도주를 조금 준비했겠습니까? 포도주가 없으면 결혼식 못한다는 거 다 압니다. 그러니까 충분하게 준비했을 겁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포도주가 떨어져서 결혼식에 문제가 생길 거라고는 누구도 생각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포도주가 떨어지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그럴듯해 보이고 아무 문제도 없어 보이는데 그 안을 들여다보면 모든 인간은 언제나 무언가로 결핍되어 있고 부족하고 그로 인해서 불안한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결국에 포도주가 없어서 결혼식이 중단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기쁨이 없는 잔치인데 어떻게 잔치가 계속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혼인잔치가 계속되는 겁니다. 혼인잔치가 계속됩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오늘 말씀 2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와 그의 제자들도 그 잔치에 초대를 받았다.
예수와 그의 제자들도 그 잔치에 초대를 받았다.
이 말씀 그대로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계셨기 때문에 포도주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혼인잔치가 계속될 수 있었던 건 예수님을 내 삶의 자리로 초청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왜 내 삶에는 변화가 없을까? 기쁨은커녕 예수님 믿기 전과 다름없이 왜 나는 늘 부족하고 결핍하고 불안 가운데 살아가는 것일까? 그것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내 입으로 고백은 했지만 그분을 진정 내 삶의 자리로 초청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일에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내 삶의 주인으로 예수님을 모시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데 예수님이 우리 가정에, 우리 학교에, 직장에, 교회에 예수님이 함께 하지 않으시는데 어떻게 변화가 일어날 수 있고 어떻게 기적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예수님을 믿는 것을 넘어서 진정 예수님을 내 삶의 자리로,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신다는 건 무슨 말인가? 오늘 말씀 3절부터 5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포도주가 떨어지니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말하기를 포도주가 떨어졌다 하였다. 예수께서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여자여, 그것이 나와 당신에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직도 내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 어머니가 일꾼들에게 이르기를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세요 하였다.
어떠한 연유에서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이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진 걸 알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리고 왜 이 여인이 앞장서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는지 그 이유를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어찌됐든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말하는 겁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 그러니까 좀 도와달라 하는 얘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반응이 좀 의아합니다. 4절 보면 여자여. 이것은 우리말로 번역해서 그렇지 원어적 의미로는 여성에 대한 극존칭의 표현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문제가 없는데 그 이후에 예수님의 반응이 이상합니다. 여자여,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뭔 상관이 있습니까? 거절하신 겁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에 마리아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예수님께 거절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즉시로 혼인잔치 일꾼들에게 가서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카일 아이들먼의 삶이 뜻대로 안 될 때라는 책을 보면 누가복음 5장에 나오는 이 베드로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 책의 내용입니다. 누가복음 5장에서 베드로는 몸이 부서져라 이랬지만 아무것도 건지지 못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내내 해오던 그 일을 다시 하라고 명령하셨다. 단 이번에는 그분이 배에 함께 타신 상태에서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하셨다. 베드로는 우리의 방법이 통하지 않았음을 깨달았을 때 우리가 보여야 할 옳은 반응을 몸소 보였다. 누가복음 5장 5절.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말씀에 의지하여, 다시 말해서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라고 말하기는 참 어렵다. 그분이 말씀하신 방법이 내가 사용하고 싶은 방법이나 내 생각의 효과적인 방식과 다를 때는 특히 그렇다. 그렇게 말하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하기 싫어하는 뭔가가 필요하다. 바로 겸손한 항복이다. 예수님과 깊이 연결되어 가는 여정은 바로 이 겸손한 항복에서 시작한다. 베드로는 그분께 겸손히 항복했다. 그 결과 그는 중요한 사실을 배웠다. 그것은 예수님이 모든 것에 관한 모든 것을 아신다는 사실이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여정을 시작할 유일한 방법은 그분 앞에 겸손히 엎드려 항복하는 것이다. 겸손한 항복만이 그분과의 연결이 시작되는 지점이다. 예수님을 믿는 것을 넘어서 예수님을 내 삶의 자리로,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신다는 건 무슨 말인가? 방금 제가 읽은 책 그 내용 그대로입니다. 겸손한 항복. 겸손한 항복입니다. 다시 말해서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내 뜻과 생각과 다르더라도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내 뜻과 생각은 다 내려놓고 겸손하게 엎드려 주님께 항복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 속에 마리아가 그렇습니다. 잔치집에 포도주가 다 떨어졌으니 좀 도와달라는 자신의 제안을 예수님이 거절하신 걸 마리아는 알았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그 거절까지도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인 겁니다. 내 뜻과 내 생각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예수님께 달려있다. 그러므로 나는 예수님만 신뢰한다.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설령 말씀하지 않으실지라도 그대로 하라. 요한복음 15장 5절입니다. 주보에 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가 그 안에 머물러 있으면 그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예수님을 포도나무, 우리 인간을 가지에 비유합니다. 가지가 할 일은 뭡니까? 단순합니다. 나무에 붙어 있는 겁니다. 성경적 표현대로 말하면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 안에 우리가 거하는 삶을 말합니다. 왜냐하면 우린 가지니까. 가지로서 나무 되시는 하나님과 떨어져서는 존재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자기 스스로 이런 자기 존재를 부인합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내가 누군지, 내가 가지인지를 모르고 그것을 부인함으로 하나님께 받아야 할 공급을 차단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우리 안엔 그때부터 부족, 결핍, 그로 인한 분한, 염려, 그로 인해서 내 몸과 마음과 영혼은 메말라가고 병들어갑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이 그렇습니다. 과거에 비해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엄청난 발전과 또 진보를 이루었지만 우리가 사는 세상 어디를 봐도 메마르지 않은 곳이 없고 병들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 비유하자면 기쁨의 잔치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정말 쉽게 설명하시는 겁니다. 가지의 생명이 어디 있느냐? 나무에 있지 않느냐? 그러면 인간의 생명 또한 어디 있겠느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결국 오늘 말씀이 어떻게 됩니까? 6절부터 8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유대 사람의 정결 예법을 따라 거기에는 돌로 만든 물 항아리 여섯이 놓여 있었는데 그것은 물 두세 동이들이 항아리였다. 예수께서 일꾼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항아리에 물을 채워라." 그래서 그들은 항아리마다 물을 가득 채웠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제는 떠서 잔치를 맡은 이에게 가져다 주어라" 하시니 그들이 그대로 하였다.
예수님께서 일꾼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라.
그랬더니 일꾼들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항아리에 물을 채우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항아리에 있는 물을 떠다가 잔치를 맡으니 연회장에게 가져다 줘라. 그랬더니 일꾼들이 어떻게 합니까? 성경 말씀을 보면 그들이 그대로 하였다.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했다는 겁니다. 물을 항아리에 채우는 것까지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이 항아리에 있는 물이 방금 내가 떠다 놓은 물인데 내가 물임을 누구보다 잘 아는데 그 물을 마치 포도주인 것처럼 연회장에 가져다 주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포도주를 달라는 연회장에게 물을 가져다 준다면 이걸 받은 연회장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런데 일꾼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하는 겁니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지금 이곳은 교회도 아니고 예배의 자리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의 일상의 자리, 삶의 현장에서도 변함없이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부족함과 결핍으로 가득했던 인생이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풍성하고 충만한 가지로 새롭게 변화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 11절, 혹시 추우면 에어컨 꺼주세요. 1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첫 번 표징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시니 그의 제자들이 그를 믿게 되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표징이란 단어입니다. 이 새번역에서는 표징인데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표적이라고 말합니다. 표적. 표징, 표적은 헬라어 세메이온에서 나온 말로 예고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예고하다. 영어로는 사인입니다. 사인. 그러니까 오늘 요한복음 2장에 기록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예수님의 기적 사건은 단순히 우리 눈에 보여지는 대로 야, 대단하다, 그것만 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사인이 있다. 하나님께서 이 기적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정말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메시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뭘까? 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 이 잔치집은 당시의 유대 종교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물을 담았던 그 물항아리, 사람들의 손과 발을 씻어서 자신의 죄를 정결하게 할 수 있다는 율법과 전통을 상징하는 물항아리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배도 드리고 예전도 절기도 율법도 열심히 지키는데 그 잔치집에는 있어야 할 게 없다. 포도주가 없고 기쁨이 없다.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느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종교적 형식을 갖추고 겉모습은 그럴듯하고 예배도 열심히 드리는 것 같은데 정작 그 안에 기쁨 없지 않느냐. 정작 그 안에 만족이 없고 감격이 없는데 어찌 그 안에 생명이 있고 변화가 있고 능력이 있겠느냐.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봤던 것처럼, 그런데 그 자리에 예수님 계시니까, 그 자리에 예수님 함께 하시니까 인간의 어떠한 수고와 노력과 율법과 열심으로도 어찌해 볼 수 없었던 잔치집이 회복되고 기쁨을 다시 회복하는 겁니다. 이렇듯이 내 삶의 변화는 어떻게 일어나는가? 물이었던 내가 어떻게 포도주가 될 수 있을까? 어떻게 예수님을 믿어서 내 삶 전체가 뒤바뀌는 존재의 변화, 본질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을까? 요한복음 10장 10절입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 말고 다른 사람이 더 풍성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을 자신의 인생의 목적으로 삼는 사람은 없습니다. 또 영원한 생명을 주겠다고 약속할 수 있는 사람도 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오히려 내 목숨을 바쳐서 죽으라고 일해야 그 대가로 무언가 받을 수 있는 것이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아무 조건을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저 예수님께 나아오기만 하면 목마름을 채워주실 뿐만 아니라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생명을 넘어서 더 풍성한 삶을 주시고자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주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 그 주님을 우리가 만날 때, 마리아처럼 일꾼들처럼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순종할 때 그 사람이 누구든지 포도주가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마지막으로 9절, 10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9절, 10절입니다. 시작.
잔치를 맡은 이는 포도주로 변한 물을 맛보고 그것이 어디에서 났는지 알지 못하였으나 물을 떠온 일꾼들은 알았다. 그래서 잔치를 맡은 이는 신랑을 불러서 그에게 말하기를 누구든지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손님들이 취한 뒤에 덜 좋은 것을 내놓는데 그대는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지금까지 남겨두었구려 하였다.
물 항아리에 찾아보니까 70에서 100리터의 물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근데 그곳에는 6개의 항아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500에서 600리터의 물을 담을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 많은 물을 다 포도주로 바꾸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기적이 더 놀라운 건 예수님은 그저 포도주를 많이만 만드신 게 아니라 많이도 만드셨는데 그 포도주 전체를 가장 양질의 가장 수준 높은 포도주로 만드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걸 알 수 있는가? 양질의 포도주인지. 10절 말씀 보면 일꾼들이 떠온 그 포도주 맛을 보고 연회장이 이렇게 말합니다. 일반적인 잔치집이라면 처음에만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나중에는 다 술에 취하니까 맛을 구별할 수 없으니까 나중에는 안 좋은 포도주를 내놓는 게 일반인데, 어찌 이 집은 갈수록 더 좋은 포도주를 내놓을 수 있단 말인가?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는 처음에는 좋았는데 나중에는 덜 좋은 은혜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은혜는 처음보다 나중이 더 좋고, 나중보다 그 다음이 더 좋고, 또 그 다음이 더 좋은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알고 믿을 때는 몰랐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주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주님과 가까워지면 더 가까워질수록 더 좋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주님의 말씀대로 사는 겸손한 항복이 주저되지도 않고 부담되지도 않고 우리 언제부턴가 나 스스로 나도 모르게 더 주님께, 더 주님께, 주일에는 물론이고 일상의 내 삶의 모든 자리에서 더 주님께 나아가기를 원하는 존재로 바뀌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 오래 했다고, 나도 과거엔 그랬다고, 예전엔 뜨거웠다고 다 잘못된 얘기입니다. 예수님의 은혜는 매일매일이 더 새롭고 매일매일이 더 풍성하고 매일매일이 더 좋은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 은혜 안에 살아갈 때 포도주가 떨어지니 부족과 결핍의 삶을 살아가던 우리가 풍성한 기쁨과 생명으로 이 땅에서 천국의 혼인잔치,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